월드 이전 결과 안내드리기에 앞서서 중립분들도 보기 편하시라고 잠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칠해놓은 부분은 라인인 샷팀, 우주팀, B팀, 귀멸팀, 파멸팀이 되겠고요. 위 세력과 적인 반대 세력인 라인은 빨간색으로 칠해놓은 각성팀, 강한팀, 독한팀, 헉팀, 왕팀, 그리고 전에 님팀이었던 현재 브이아이피팀이 되겠고요. 검정색으로 칠해놓은 매우팀은 막피 집단으로서 세력을 만들어서 움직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월드 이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일 결과 안내드립니다. 캔나켈의 샷팀과 우주팀 있고요. 안타하딘 라인이 없네요. 청정구역입니다. 판도라 라바, 각성팀, 그리고 메요, 파푸질리언도 메요입니다. 그리고 대포 이실에 샷팀 들어가 있고요. 린드 사이아의 강한팀, 독한팀, 데스 아툰의 샷팀, 귀멸팀, 파멸팀 대 브이아이피 전 님팀이 이번에 브이아이피로 변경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전쟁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라카스 군터의 각성팀, 그리고 듀크데필 블루디카의 샷팀과 B팀 대 헉팀, 왕팀 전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 풍운은 여기 듀크데필 블루디카에서 이번에 저희 혈원들과 B팀 형님들과 적인 헉팀, 왕팀 형님들이랑 전투를 하게 됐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다음 주에도 월드 이전 체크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